우리 표 어디 있어?
내 부하들을 그대가 죽였는가?
추장군이랑 왕손이 어디 있을까?
대답해라. 네 놈이 죽였나? 왜 이러시오, 부인?
감히 누구의 앞길을 막는 것이냐? 비키지 못할까?
제가 죽으면 되지 않습니까? 저만, 저만 죽으면 되지 않습니까? 저분이 제 정인이었습니다. 제 마음 모두를 주었던 분입니다. 그 마음 모두 비우고 또 비워서 겨우 당신께 기댔지요.
죽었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 알고 살았지요. 그리 알고도 저는 따라 죽지 못하고 있었지요. 저분은 저 때문에 죽을 뻔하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저분 집안에
정인이란 말 하지 마십시오. 그대 정인은 납니다.
그대 이름이 무엇인가?
노비것들이랑은 동성명 안 한다.
여기서 싸움이 되겠는가? 다른 곳으로 옮김이 어떤가?
죽고 싶은 곳을 고르고 싶다면은 그리하도록 해라. 모두가 죽으면은 편안해질 게다.
나으리,
한 번은 끝내야 할 싸움입니다. 하지만 험한 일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기다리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원소마마를 부탁합니다. 원소마마를 부탁합니다. 마마님은 우리 아들입니다.
오라버니.
나라를 바꿔야지. 양반상놈 구분 없는 세상을 만들 거야. 그래서 너랑 같이 살 거다. 평생.
평생 낭자에게 의리는 지킬 것입니다.
서방님과의 의리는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모두 어디로들 흩어지는 게냐?
칼 든 사람끼리 칼로 말합시다.
너희 동료들은 모두 죽었다. 만약 할 말이 있다면 그대는 살 수도 있겠지.
상황은 어떻습니까?
송장군까지 떠나고 그 여인 혼자 남았네. 지금쯤이면 눈치를 챘을지도 모르지.
괜찮겠습니까?
대업을 이루는데 한낱 여인의 신세를 보살필 여인은 없네. 어차피 신원도 근본도 모르는 여인 아닌가.
송장군이 나중에 안다면
어찌할 것인가. 저하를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것을 송장군의 기세를 꺾어놓지 못하면 계속해서 끌려다니게 될 것이야.
지당하십니다.
수원으로 가세. 모든 일이 뜻대로 되었으니.
마마, 마마님!
노비 따위가 죽기에는 참으로 호사스러운 곳이구나.
최선을 다해라.
마마님! 마마님! 마마님!
너는 쫓지 말아야 할 사람을 쫓았다. 난 원래 노비가 아니다.
나도 원래 추노꾼은 아니었어.
마마님! 마마님! 마마님!
널 죽이지 않겠다. 약속했다.
이거 어떡하나. 난 내 놈을 꼭 죽이기로 다짐을 했는데.
그대는 나와 자웅을 겨룰 실력이 안 된다. 한때 정인이었다는 지난 인연이 오늘 그대를 살렸다.
누가 누구의 정인이야! 내가 그런 미천한 집안 종년한테 마음을 줬을 것 같나?
종이라니. 누구 보고 종이란 것이냐? 누가 종이란 것이냐? 내 부인이 종이라 지껄이는 것이냐?
나리가 아니라 남편입니다.
차마 그렇게 부르기가 힘듭니다. 돌이켜 생각해봐도 전 그럴 자격이 없으니까. 노비보다 더 못한 것은 없답니다. 전 노비가 아니에요.
노비는 아니다.
서, 선배! 선비님! 선비님! 저, 어, 서원에서 있었던 일로 피하신 겁니까?
돌아가시오.
이제 무사합니다. 돌아가셔야지요.
서원은 버렸소. 저하는 내가 따로 모실 것이오.
아무 말 없이 마마님과 함께 몸을 빼려 하셨던 겁니까?
물러서시오.
마마님을 이리 주시지요.
어허, 썩 물러나지 못할까?
아기를 빼앗아간다고 소리를 지를까요?
조선의 대업을 위한 일이오. 비키시오.
어디로 가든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녀자가 낄 일이 아니오.
마마님을 아니 주시면 포도군관을 불러달라 구원을 청하겠습니다.
수원으로 간다 했습니다. 제가 아는 것은 거기까지가 전부입니다.
알았다.
저하의 안녕을 위한 일이오.
선비님이 아이를 안고 계시니 이목이 집중되질 않습니까? 진정 안녕을 원하신다면 제게 주십시오. 그럼 이리 하시지요. 저자가 끝나는 것까지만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후에는 선비님이 모시면 되지 않습니까? 여비만 주신다면 저는 따로 움직이겠습니다.
진정 여위만 지면 그리하겠소.
물론입니다.
앞장서시오.
어찌 여자가 남자보다 앞서 걸을 수 있습니까? 따르겠습니다.